4월 21일 부활 제3주간 수요일입니다. 입당송. 저의 입은 당신 찬양으로 가득 찼나이다. 온종일 당신 영광을 찬미하나이다. 당신께 노래할 때 제 입술에 기쁨이 넘치리이다. 알렐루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부활 제3주간 수요일 미사입니다. 생미사로 이영직 아우스틴 가족, 김희영 젤트르다, 이동로 바로 부제, 최피터 안재욱 제노를 위해서 봉헌합니다. 연미사로 권기정 미카엘, 박영덕 크리스티나, 배정강 레지나, 유금능 방지가, 박승남 루시아를 위해서 봉헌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이 가족들을 인자로 굽어보시어 믿음의 은총을 주셨으니 저희가 성자 그리스도의 부활로 영원한 유산을 얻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말씀입니다. 그날부터 예루살렘 교회는 큰 박해를 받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사도들 말고는 모두 유다와 사마리아 지방으로 흩어졌다. 독실한 사람 몇이 스테파노의 장사를 지내고 그를 생각하며 크게 통곡하였다.
사울은 교회를 없애버리려고 집집마다 들어가 남자든 여자든 끌어다가 감옥에 넘겼다. 한편 흩어진 사람들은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말씀을 전하였다. 필리포스는 사마리아의 고을로 내려가 그곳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선포하였다. 군중은 필리포스의 말을 듣고 또 그가 일으키는 표징들을 보고 모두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였다. 사실 많은 사람에게 붙어있던 더러운 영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갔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불구자가 나았다. 그리하여 그 고을에 큰 기쁨이 넘쳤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그 이름 그 영광을 노래하여라. 영광과 찬양을 드려라. 하느님께 아뢰어라. 당신이 하신 일들 놀랍기도 하옵니다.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온 세상이 당신 앞에 엎드려 당신을 노래하게 하소서. 당신 이름을 노래하게 하소서. 너희는 와서 보아라. 하느님의 업적을, 사람들에게 이루신 그 놀라운 위업을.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바다를 바꾸어 마른 땅 만드시니 사람들은 맨발로 건너갔네. 거기서 우리는 그분과 함께 기뻐하네. 그분은 영원히 권능으로 다스리신다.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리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이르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미 말한 대로 너희는 나를 보고도 나를 믿지 않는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람은 모두 나에게 올 것이고 나에게 오는 사람을 나는 물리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실천하려고 하늘에서 내려왔기 때문이다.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그분께서 나에게 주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내 아버지의 뜻은 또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제자리로 돌아가려는 속성이 있어요. 제자리로 돌아간다. 예, 모든 게 그렇습니다. 그것은 자연의 섭리고 우주의 법칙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귀향 본능. 여러분 고향에 안 가고 싶습니까? 미국에서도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있죠. 예. 귀향, 고향, 자기가 난 곳으로 가고 싶다 그 말이죠. 또 귀소 본능, 새들이나 동물들 자기의 원래 서식지로 귀소, 그쪽 서식지로 가고 싶다는 그 본능이 있어요. 그래서 자연의 생태를 보면은 굉장히 신기하죠. 연어 떼가 먼 거리를 헤엄쳐가지고 그곳으로 가고, 또 새들이 그냥 먼 거리를 날아서 또 그쪽으로 가고, 이런 것들이 다 이게 섭리예요. 무슨 지식이 작동해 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본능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예. 그래서 한국말에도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돌아가셨다. 그러니까 절묘한 표현이에요. 돌아갔어요. 어디로? 온 곳으로부터 돌아간다는 거죠. 문제는 이제 돌아간 곳이 어딘가, 이것이 문제예요. 돌아간 곳이 어딘가. 종교마다 표현하는 방식은 다릅니다. 돌아온 곳이 어딘가. 분명히 돌아가기는 가는데 어디로 가는가. 예. 우리는 돌아갈 곳이 확실히 있다는 거죠. 모든 것은 하나님 섭리 안에 있기 때문에 아전 인수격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으로 말하는 겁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어요. 그럼 하나님께로부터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런 확신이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면 자연적으로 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확실한 거죠. 그런 것이 불확실하면 이제 불안하기 시작해요. 불안하면 어떻게 될까? 다른 것에 의지를 하게 돼요. 중독 현상 이런 거 그냥 단순한 생기는 게 아니에요. 중독 현상 이런 것도 돌아갈 곳을 못 찾았어. 말하자면 영적 갈증 같은 영적인 어떤 본능이 있는데 가는 길을 못 찾아가 다른 데서 영적 갈증을 막 해결하려 하기 때문에 엉뚱한 데로 가는 겁니다. 또 무신론자들도 알아요. 아는데 말하자면 교만한 거예요. 신앙적으로 보면 하나님께 의지하고 싶지 않아. 자기 혼자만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적어도 믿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이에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뜻이다.
오늘 복음 보면은 예수님께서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그분께서 나에게 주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돌아오는 사람을 받아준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가 되죠? 하나가 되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 뜻이에요. 모든 것이 그 자리에서 하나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면 그 하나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 죄지은 인간이 반드시 겪을 관문이 뭔가? 죽음이에요. 죽음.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린다 그랬죠. 예. 죽는 그 순간에 다시 우리는 살게 돼 있어요. 이것이 우리 믿음이에요. 이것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세속으로부터 자유로워요. 세속에 살면은 우리가 이런저런 고생도 하고 그런 거죠. 그런데 이제 믿음이 강하면 강할수록 그런 것도 점점 자유롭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1독서 보면은 큰 박해가 벌어졌어요. 이제 죽음 같은 거죠. 예. 그래서 사람들이 집 막 다른 데로 흩어지는 거예요. 일단은 무서운 거죠. 그렇지만 그 이면에 다른 면이 보입니다. 뭐가 보입니까? 그런 덕에 여러 군데로 흩어져 가지고 하나님의 씨앗이 막 뿌려지는 거예요. 우리가 순교 영성을 산다는 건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간혹 지금 기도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제일 뒤에 김대건 신부님 기도를 자주 바쳐야 됩니다. 이걸 각자의 신앙에서 힘이 되는 거예요. 예? 김대건 신부님과 순교자들이 흘린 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분의 고생, 그분의 고통, 그분들의 죽음이 나한테 아무 의미가 없다 생각하면은 그것도 교만이에요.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 내가 좋아, 내가 무슨 큰 잘해서 그런 거 아니죠? 그래서 이런 분들을 생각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김대건 신부님께 우리는 마땅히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오늘 일독서가 그런 내용입니다. 박해받는 그 가운데서도 필리포스는 또 다른 지역에 가서 복음을 선포를 하고, 그래서 어떻게 되었다 그랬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기뻐했어요. 불구자가 났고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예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신 사람, 나에게 오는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는다. 나에게 오는 사람, 이 누구겠습니까? 나에게 오는 사람이 구체적으로 나에게 온다는 것을 우리가 좀 실천을 하지 않고서 이런 말은 자꾸 헛말이 돼요. 신앙에 힘이 없어지죠. 입당송 보면은 저의 입은 당신 찬양으로 가득 찼나이다. 이 말을 실천하라는 거예요.
입만 벌리면 불평불만하고, 입만 벌리면 난 험담하고, 이런 사람 우리 원하지 않죠? 근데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는 사람이 많아요. 입을 다물면은 괜찮을 건데 입만 벌려가지고 남을 그냥 오해되는 말을 하고 비난하고, 이거 예수님께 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죠? 예. 저의 입은 당신 찬양으로 가득 찼나이다. 또 온종일 당신 영광을 찬미하나이다. 온종일, 온종일. 이 무슨 말이죠? 밥을 먹거나 잠을 자나 좋은 일이 있거나 나쁜 일이 있거나 누구를 만나거나 당신 영광을 찬미하나이다. 예, 기도하라는 겁니다. 미운 사람을 위해서도 고운 사람을 위해서도 세상 이런저런 일에 대해서도 나의 아픔에 대해서도 슬픔에 대해서도 죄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다 기도가 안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게 영광 드리는 거예요. 뭐죠? 하나님 거기 계신다. 하나님은 모든 것으로부터 죽음으로부터도 이겨내신 분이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이 순간에서 바로 영원한 생명을 살아가는 겁니다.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이 거룩한 파스카 신비로 저희 구원을 이루시니 저희가 감사하며 드리는 이 제사가 저희에게 영원한 기쁨의 원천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주님, 언제나 주님을 찬송함이 마땅하오나 특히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하여 파스카 제물이 되신 이때에 더욱 성대하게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의 죄를 없애신 참된 양 어린 양이시니 당신의 죽음으로 저희 죽음을 없애시고 당신의 부활로 저희 생명을 되찾아 주셨나이다. 그러므로 부활의 기쁨에 넘쳐 온 세상이 환호하며 하늘의 온갖 천사들도 주님의 영광을 끝없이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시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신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호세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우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주님이 부활하시어 우리를 비추셨네. 당신 피로 우리를 속량하셨네. 알렐루야.
기도합시다. 주님, 구원의 성체를 받아 모시고 비오니 이 거룩한 교환의 신비로 저희를 도우시어 저희가 이 세상에서 충실히 살아 마침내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믿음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